세상의 모든 맛 알려드림 eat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잇힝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골목식당의 맛집을 들고 왔는데요. 인천 신포시장 청년몰에 있었던 그 네모김밥 있잖아요. 네모김밥, 만스김밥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번에 인천 신포시장을 다녀왔는데요. 이 년 전 골목식당에 나온 청년몰에 있던 가게 중 세 곳과 신포시장에서 가장 유명하다는 음식까지 먹어봤어요. 그중 첫 번째로 리뷰해볼 곳은 만스김밥입니다. 만스김밥은 원래 신포시장 청년몰에 위치하고 있었는데 트레일러 계약 만료로 인해 가게를 이전해서 새롭게 오픈하게 되었죠. 그곳을 제가 찾아가 봤습니다. 가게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재료 소진시까지 주문을 받고 브레이크 타임 이후 오후 네 시 반에 다시 주문을 받아서 재료 소진시까지 운영을 하신다고 해요. 제가 방문한 날은 금요일이었는데 저는 오후 세 시 오십 분쯤 줄을 섰는데 제 앞에는 한 팀이 있었고 그 이후에 줄이 금방 늘어났어요. 브레이크 타임 동안 가게 안에서는 분주하게 김밥을 만들고 계시더라고요. 김밥은 모두 동일하게 이천오백 원이고 무파라면은 삼천오백 원이었어요. 기다린 지 사십 분 만에 문이 열리고 드디어 주문을 시작하는데 가게에 들어가면 남자 사장님께서 키오스크 주문을 일일이 도와주세요.
카드 결제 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두 번째라 주문하자마자 거의 바로 김밥이 나와서 바로 들고 나왔어요. 그럼 바로 김밥 리뷰하러 가볼까요? 네, 여러분, 제가 여섯 개 모두 포장을 해왔는데요. 라면은 아쉽게도 포장을 해오느라고 못 먹어봤어요. 일단은 그래도 김밥을 하나하나 낱낱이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그냥 탄산수예요. 여섯 종류를 다 이렇게 하면은 요렇게
만스김밥, 만땡김밥, 만돈김밥, 만치김밥, 볶음김치즈김밥, 고기튀김김밥.
요렇게 다 가져왔는데 일단 이게 아마 만스김밥일 거예요. 가장 기본인 만스김밥은요, 어, 이렇게 열어볼까요? 한번 보이려나? 자, 이렇게 김밥 안에 스팸이고요. 이거 가게에서 봤는데 스팸을 사용하더라고요. 스팸, 체다치즈, 단무지, 그 다음에 계란 후라이, 그리고 여기에 특제 소스가 있거든요. 이 특제 소스까지 해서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만스김밥이에요. 한번 제일 기본인 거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어, 어떻게 먹어야 편한 거지? 음... 음, 일단 가장 먼저 입에 넣었을 때 스팸의 맛이 강해요. 스팸이 햄 중에서 제일 약간 짜잖아요. 그 겉에는 막 햄이 삐져나와 있고 이래가지고 스팸 맛밖에 안 나다가 두 번째 입에서는 이제 안에 단무지랑 소스랑 밥이랑 다 어우러졌더니 그래도 살짝 제 입에는 살짝 짜긴 했어요. 그래도 되게 이 짭조름함의 조화가 되게 좋네요. 진짜 딱 기본 그건데 집밥 먹는 느낌이에요. 밥이랑 스팸 굽고 계란 후라이 하고 김 해가지고 그, 그런 조합으로도 많이 먹잖아요. 그 느낌이 나요. 근데 치즈가 들어가서 조금 거기서 좀 더 맛이 풍부해진 느낌?
특제 소스는 약간 그 케찹이랑 마요네즈 섞은 듯한 샐러드에 넣어 먹는 소스 있잖아요. 그 느낌이 약간 나네요. 그리고 단무지는 약간 물기를 꼭 짜서 수분이 많은 단무지가 아니라 약간 꼬들꼬들한 느낌이 나요. 그 다음에 일단 이거 다 한번 펴놓고 펼쳐놓고 할게요. 싹 다 펼쳤고, 두 번째 이거는 만땡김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만땡김밥 해체를 또 합니다. 만땡김밥은
어묵이랑 계란 후라이, 땡초무침, 그리고 특제 소스가 들어갔다고 해요.
이렇게 해서 매운맛이 나는 김밥이라고 합니다. <laughs> 이거 근데 먹기가 다 좋은데 먹기가 너무 힘든데요? 여물어져 있지 않아서. 여물어!
편집하면서 보니까 제가 리뷰하느라 김밥을 계속 펼쳐봐서 먹기 힘들어진 건가 하고 다른 분들 리뷰도 좀 찾아봤는데요. 먹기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삐져나와. 음, 이것도 그 반찬, 집 반찬 느낌들이 나네요. 뭔가 집밥 느낌 나요. 이걸 어떻게 해야 편히 먹을 수 있을까? 얘를 확 싸버리고 세워서 방법을 찾아낼 거야. 어떻게든 먹어보겠습니다. 종이 씹었어. <laughs> 어, 이거 맛있는데요? 이것도 적당히 딱 좋게 매운데요? 음, 약간 먹었을 때 청양고추의 매운맛이랑 이 빨간 소스 맛이 회 얼얼하게 나면서 이것도 진짜 어묵볶음이랑 밥이랑 뭐 계란이랑 이렇게 해서 같이 먹는 느낌? 저는 이 둘 중에는 요 땡초가 좋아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땡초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만땡김밥? 이거 약간 중독성 있는 맛일 것 같다. 다른 것들은 막 고기 들어가고 햄 들어가고 어묵이라서 약간 약할 줄 알았는데 괜찮네요. 아, 세 번째 만돈김밥. 이거는 만돈김밥 먹어볼게요.
만돈김밥은 이렇게 돈가스, 그리고 양배추, 그 다음에 요 특제 데미 소스라고 해요. 이렇게 세 개가 딱 들어있습니다.
음, 이거 거의 약간 다 밥 반찬들을 밥에 싸놓은 느낌인데요. 그래서 막 엄청 특별하고 처음 먹어보는 맛이 아니라 다 먹어본 맛들이에요. 집에서 했던 뭐 스팸 계란 후라이 막 같이 먹는 맛, 어묵볶음에 매운 고추랑 이렇게 해서 먹는 맛, 엄청 익숙한 돈가스랑 엄청 익숙한 돈가스 소스예요.
돈가스는 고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 왜 돈가스 소스 하면 딱 떠오르는 소스 있잖아요. 달짝지근하고 살짝 새콤하고 그 제일 많이 먹는 파는 돈가스 소스 중에 맛 톡 쏘는 거 있죠. 거기서 톡 쏘는 맛이랑 좀 진한 맛을 살짝 뺀 느낌? 이런 분식집 같은 데서 흔히 먹을 수 있는 느낌의 돈가스랑 소스예요. 그 다음 제가 이거는 좀 기대를 많이 하던 건데 얘는 만치김밥이에요. 이거를 왜 기대를 했냐면 닭튀김이랑 타르타르 소스 이렇게 같이 들어있다고 해서 혹시 막 일본에서 먹었던 치킨 남반이라는 그런 음식이 있는데 그거랑 혹시라도 맛이 비슷할까 살짝 기대하는 중인데, 자, 이번에도 만치김밥은 닭튀김이랑 보면 특제 타르타르 소스라고 해요. 이렇게 보이나요? 타르타르 소스 이렇게 해서 있다고 합니다. 만치김밥.
기대하던 치킨 남반보다는 한솥 치킨마요 덮밥의 맛이랑 더 비슷했어요.
이것도 조합은 좋네요. 이 닭튀김에도 살짝 간이 돼 있고, 그리고 타르타르 소스에는 단무지랑 당근이 잘게 썰어서 들어가져 있어요. 치킨이 약간 짭조름한데 겉에 뭐가 있는지 약간 달달한 맛이 살짝 나고요. 타르타르 소스는 우리가 기존에 알던 타르타르 소스보다는 마요네즈 맛이 조금 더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 사온 지 시간이 좀 많이 지났는데도 닭튀김 식었는데 냄새 하나도 안 나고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다섯 번째, 볶음 김치즈 김밥. 볶음김치, 계란 후라이, 체다치즈까지 요 세 구성이라고 해서 이것도 더 벌리면은 저거 되니까. 얘도 완전 집밥 스타일. 진짜 흔히 아는 밥에다 볶음김치랑 계란이랑 치즈 같이 해서 먹는 맛이에요. 김에 싸서 딱 그런 맛이에요. 그래서 특별한 맛은 아닌데 다 맛은 있어요. 그래도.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마지막 고기 튀김 김밥이라고 해요. 요렇게 보시면 고기 튀김이랑 특제 타르타르 소스가 들어가 있대요. 마늘도 들어갔다고 했는데 보이진 않네요. 요렇게. 고기튀김 김밥은 요 만치김밥이랑 맛이 비슷한데, 왜냐면 둘 다 튀김이 들어갔고 같은 소스를 썼어요. 근데 얘는 닭고기가 살이 가득하게 튀겨져 있는데 요거는 고기가 먹었을 때 약간 돼지고기 들어간 건가 싶게 고기 맛이 크게 느껴지진 않아요. 씹다 보면 고기가 들어간 건 알겠거든요. 고기 향이 느껴져서. 근데 고기가 씹히는 느낌은 별로 없어요. 되게 얇게 들어가고 튀긴 느낌이랄까요? 이거 약간 튀김 맛밖에 안, 안 나는 느낌인데? 보니까 고기가 되게 얇게, 얇은 고기가 튀겨져 있네요. 그래서 튀김 맛이 더 강하게 느껴져서 튀김 들어간 거 먹을 거면 돈가스나 아니면 이 만치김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얘만 약간 아쉽다. 봐봐. 엄청 얇은 고기가 튀겨져 있어.
음, 진짜 튀김 맛밖에 안 나네.
그치?
음.
전체적으로 만치김밥은 그 뭐지? 한솥에서 치킨마요? 치킨마요랑 살짝 가까운 맛이었고요. 나머지들은 완전 진짜 집에서 먹던 집밥 스타일. 그거를 한데 모아가지고 이렇게 네모나게 접어서 먹는 느낌? 가격도 이천오백 원인데 요즘에 김밥이 은근 비싸더라고요. 조금만 그 기본 김밥 아니고 뭐가 많이 들어가면 비싸지기 때문에 밥값으로 치고 요거 두 개 먹으면 배부를 것 같긴 한데 두 개니까 오천 원. 한 끼 밥값으로 오천 원 정도면은 괜찮지 않나요? 다만 그냥 끼니 때우려고 사 먹기에는 너무 유명해져서 이제 줄을 서야 된다는 게 약간 힘들긴 하지만, 그리고 또 약간 아쉬운 게 먹기가 불편하긴 해요. 이렇게 접혀 있어가지고 이게 트레이드 마크긴 한데 살짝 불편은 하네요, 먹기가. 어쨌든 저는 여러분들이 근처에 살지 않으면 가볼 수 없고 또 줄 서는 거 힘드니까 대신 줄 서서 받아서 먹어봤습니다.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네, 여러분, 오늘은 만스김밥을 먹어봤는데요. 그냥 생각했을 때는 그냥 모양이 특이해서 맛도 되게 특이한 느낌일 줄 알았는데 맛은 특이하다기보다는 익숙한 맛들이었어요. 익숙하지만 맛있는 맛이었어요. 근데 약간 아쉬운 거는 먹기가 살짝 불편하다, 그 정도였고, 고기 튀김김밥은 제 거만 그런 건지 아니면은 고기가 진짜 얇게 있고 튀겨져 있어서 튀김옷밖에 잘 안 느껴졌거든요. 제 거만 그런 건지 혹시 드신 분 있으면은 어땠는지 한번 알려주세요. 복-, 복불복인가? 아무튼 전체적으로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가성비도 좋고요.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안녕!
잠깐! 다음 리뷰해볼 곳은 바로 온센텐동입니다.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고 다음 영상을 기다려주세요.